이게 문 닫아.
자, 어디로 가면 돼요?
오케이. 여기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포메예요, 포메.
들어가 보면.
안녕하세요.
야, 저 안에 힘이 센데요.
들어가 보면 안 돼요?
주인을 끌고 가는데.
예.
네, 맞아요.
<laughs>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예.
그거 어떻게 돼요?
와, 되게 좋다 이게.
우리 어디 앉을까요?
옛날 같으면 저 안쪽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떼기.
누가 날 안고 있는 거야, 얘?
이쪽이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와, 너무 예쁘다.
이쪽이야? 네. 아, 딸기. 우와, 여기 지금 엄청 예뻐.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진짜 딸기예요?
아, 예, 아침에 농장 가서.
일로 와.
아,
일로 와.
저 찍으면 안 돼요, 저기서?
징기 찍어줄까?
저기서 찍어주세요.
딸기 냄새가 진짜 좋다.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이고, 신났어요.
네, 여기서 찍어주세요. 네, 여기서 찍어주세요.
신났어, 이거 신났어.
얘가 막내죠.
얘가 막내예요.
이모 봐봐.
일로 와.
풀어줘도 돼요?
아, 예, 예. 얘네들은 잘라씩 물고 안
이것도 있어요.
가발도 있네. 징기 징기 여기.
<laughs> 징기야, 널 위한 선물이 가고 있어.
징기 한번 써봐.
징기야, 일로 와봐.
모자 벗고.
모자 벗고 이거 다른 모자 한번 써보자.
따스.
여기 봐봐, 앞에 봐봐.
봐봐.
앞에
아니야,
아니야, 이쁜 거야,
봐봐.
되게 멋있어, 멋있어.
이쁜 거야.
멋있는 거야.
<gasps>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아니야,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모자라니까. <laughs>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한 번만. 이렇게 잠깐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뒷 꽂고. 한 번만 웃어봐.
뭔데요? 거울 어디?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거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로 와, 거울 봐봐, 거울 봐봐.
거울 여기 있어.
거울 봐봐.
여기 앞에 있잖아.
아, 너무 웃겨.
<laughs>
뭐야, 뭐야.
아이고. 징기야, 먹고 싶은 거 골라.
어?
저거 떨어뜨리지 마. 이거 줘.
저 벌써 골랐는데요?
이모 줘. 이모가. 징기 먹고 싶은 거 벌써 골랐어?
골랐어? 벌써 골랐어? 지금 들어왔는데 골랐어?
아까 들어오면서 골랐대.
아, 이런 거요. 여기 높이 있는 거 여기 이거요.
어떤 거? 응?
여기.
아, 그거? 그거 맛있겠다.
다리도 일로 와. 다리 안아줘. 징기가.
자, 미안합니다.
맛이 좀 어렵습니다.
갈려, 갈려. 0, 0, 0, 0, 0, 0, 0.
모셔와.
이것 좀 봐요.
사진 찍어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알았어.
근데 왜 앉았어, 여기?
이모 사진
찍어달라.
안녕하세요.
찍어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서 생딸기를 완전 그냥 직접 갈아 쓰시구나.
완전.
안녕하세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셨어?
와.
뭐야? 제 애기야 키우네?
노란 나비, 노란 나비.
얼마나
여기 안에도 뭐가 있네. 여기 안에도 뭐가 있다.
들어가 올래요.
아, 지금 만드는 중이시다. 우와. 되게 시원하다. 징기야, 여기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가자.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만드는 중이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쁘다.
되게 얼음 되게 예쁘게 해주셨는데?
진짜 예쁘다.
인스타에다가 한번 해볼까?
이렇게요?
아, 먹어 이제 먹어.
흑입니다.
맛있으면 최고 해줘. <laughs>
여기 오세요. 강아지 데리고.
<laughs>
뭐라고 진짜?
홍보했어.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강아지 데리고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그래 그래.
앉아. 옳지. 앉아. 옳지.
여기 보세요.
별이야.
강입니다. 강이가.
오요요요요.
해피.
해피. 우리 징기 해피.
해피.
공주공유.
이제 다 했어요?
누울 수 있겠어 혼자?
편해.
저는 할 수 없어요?
아니, 징기도 할 수 있지.
징기 가능해. 징기 해줄게 삼촌이.
잠깐만 기다려.
어? 네, 네. 그렇게 앉은 다음에 누워. 그래, 하지 마네. 어때?
안 뜨거?
<laughs> 징기 어때? 징기 좋아? 징기 이게 덮으면 될게 이불.
나
됐다. 징기 없다. 징기 없었다.
여기 안에 풍선이.
됐어?
별이?
별이 어딨어? 여기 갔나 봐 또.
그러니까 거기 갔을 것 같네. 그러니까.
됐어 됐어. 아, 살살 밀어야지.
별아!
별이 들어갔나 보다.
별이가 어?
저기 있다.
있어?
별이 일로 와.
별아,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징기 왔어.
앉아. 엄마. 별이야. 들어가.
깜짝 놀랐잖아.
들어가 들어가. 더워.
들어가자, 덥다.
징기야.
아, 저 무슨 공룡 발.
곤충 봤어?
어?
징기야, 가자.
무슨 공룡 발이야?
야, 멀리 가면 안 돼. 위험해. 차 왔으면 어쩔 뻔했어.
별이.
징기야, 일로 와.
징기야, 가자, 가자. 일로 와. 박징기, 오세요.
못 찾아?
곤충 찾는데요.
아이고야.
아까 방아깨비 아주 작은 거 찾았었는데.
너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 진짜요.
뭘 봤는데?
방아깨비.
방아깨비가 있었다고?
근데 흔나가 또 도망쳤어.
근데 방아깨비 잡을 수 있어, 근데?
들어와, 형이.
어. 시원하다, 이제.
그쵸, 에어컨 틀었어요.
여기 들어가고.
이거 방아깨비 잡으면 안 돼요?
징기야, 이제 집에 갈 거야. 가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봐, 징기야.
삼촌 다음에 또 놀러가. 그 대신 방아깨비 잡기 빨리 하고요.
알겠어. 가자, 이제.
와, 이거 진짜 많이 컸다.
이거 데이지 꽃이다, 데이지 꽃.
돼지꽃.